이 다니엘서 앞에 나오는 성경은 에스겔서예요. 에스겔과 다니엘은 똑같은 점이 많아요. 둘 다 이스라엘 유대에 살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어요. 둘 다 하나님의 일을 했죠. 비슷하죠. 근데 다른 건 환경이에요. 에스겔은 그발 강가에 있는 유대인 집단 난민촌에서 살았어요. 거기 사는 사람들은 다 힘든 노동을 하면서 어렵게 사는 사람들. 반면 다니엘은요, 왕궁에 살았죠. 거기는 잘 먹고 잘 사는 권력자들이 사는 곳에 다니엘이 살았습니다. 둘 다 같은 시대 다른 환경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사역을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적으로 말고 신앙적으로 누가 더 힘들었을까요? 어려운 사람들 가운데 사역하는 에스겔이었을까요? 왕궁에서 사역하는 다니엘이었을까요? 다니엘이 훨씬 힘들었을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다 힘든 노동을 하는 유대인들이잖아요. 그들을 향해서 우리가 힘을 냅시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겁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 그 사람들을 호응했을 거예요. 아멘 했을 거예요. 근데 반대로 왕궁에서 지금 체제에서 너무 잘 먹고 잘 사는 기득권자들, 이방인들이에요. 그들 앞에 말씀을 전했을 때 과연 그들이 아멘 했을까요? 하지 않았을 거예요. 오히려 조롱하고 오히려 미워했을 겁니다. 실제로 다니엘은 내내 미움을 받으면서 사역을 했습니다. 이거 보면 참 다니엘의 환경을 보면서 오늘 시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회는 발전하고 물질적으로는 살기가 좋아졌어요. 하지만은 신앙생활하기는 훨씬 어려워졌어요. 옛날에 또 신앙생활하기 좋았어요. 제가 대학 다닐 때 방학 때 이렇게 시골에 있는 교회 성경학교 주로 간단 말입니다. 가면 애들이 뭐 벌써 뭐 시작하기 전부터 모여 있어요. 빨리 하기 기다리고 있어요. 하면 막 너무 재밌게 놀죠. 집에 안 갑니다. 어떤 날 저녁 먹고 또 와요. 달래서 보냅니다. 내일 와라. 뭐 특별한 게 없는 거예요. 그냥 서울에서 젊은 선생님들이 와서 재밌게 놀아주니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 몰려오고 가질 않는 거예요. 지금 어떨까요, 여러분? 안 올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교회보다 재밌는 데가 세상에 훨씬 많거든. 교회보다 즐거운 곳이 훨씬 많아. 아니 뭐 어디 좋은 곳도 알 필요 없어요. 이 휴대폰 안에 온 세상 재미가 다 들어가 있는데 뭐겠습니까? 옛날에는 참 의지할 곳 없고 재밌는 곳 없고 하니까 교회 갔다고. 확실히 신앙생활 하기가 어려워진 시대입니다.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질수록 영적으로는 빈곤해집니다. 유럽의 교회를 보십시오. 유럽의 교회들 텅텅 비어가지고 뭐 뉴스 보면 술집에도 팔리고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이슬람 교회도 팔리고, 과연 그 일이 남의 나라 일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물질이 풍요로워지면 영적으로는 빈곤해지는 겁니다. 다니엘의 신앙을 다룬 책 중에서 바벨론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란 책이 있는데 참 그 책이 너무 제목이 맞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모르고 알려고 하지도 않고 거부하는 영적 빈곤의 시대는 영적 바벨론입니다. 우리는 이 바벨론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믿고 하나님을 전해야 되는 거죠. 더 나아가 우리의 다음, 오늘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날인데 우리의 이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을 전해줘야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바벨론 같은 영적 바벨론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이것이 여러분과 나누고 기도하고자 하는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적인 선발대로 보내셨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 이제 1절을 보면요, 유다왕 느부갓네살이 여호야김 왕 때 예루살렘을 쳐들어와서 포위를 다 갑니다. 평상시에 느부갓네살 왕 성격이었으면 초토화시켜서 예루살렘을 폐허로 만들었을 거예요. 그렇게 못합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본국에서 연락이 와요. 그의 아버지 나보폴라살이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초토화 못 시키고 뭐만 하냐? 충격만 주고 가요. 그 충격 두 가지인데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 가지고 성전에서는 성물들을 가지고 갑니다. 또 하나는요, 포로들을 데려가요. 우리 4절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아멘. 이제 1차 이제 포로 끌고 갈 때는 아무나 끌고 간 게 아니에요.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답고 모든 지혜를 통찰하고 지식에 통달하고 학문에 익숙하며, 한마디로 뭡니까? 인재 중에 인재를 뽑아가지고 데려갔어요. 뭐 하려고? 자기 신하로 만들려고 데려갔어요. 그때 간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바로 다니엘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 말이에요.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을 끌고 간 이 상황의 배후에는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이 세 선지서에 공통적으로 나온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세 가지인데, 첫째, 이스라엘이 너무 타락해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두 번째로 포로로 끌려갈 거라는 거예요. 영원히 살지 않고 70년이 되면 뭐예요? 다시 돌아올 거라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이제 하나님의 뜻이고 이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에 살게 될 거예요. 살려면 뭐 해야 됩니까? 거기서 살 준비를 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영적 준비해야 됩니다. 아니 그렇잖아요. 70년 살다 보니까 야, 바벨론이 예루살렘보다 훨씬 살기 좋네. 뭘 가 눌러앉지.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들을 비록 바빌론 땅에 있지만 하나님 백성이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고 신앙으로 살 수 있도록 준비해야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그 준비를 하게 하시려고 다니엘을 선발대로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향해 보낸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이 영적 빈곤의 시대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똑같잖아요. 우리 아까 천국 찬송했지만은 천국 가야 될 때가 근데 천국 안 가면 어떡하자는 거예요. 아, 여기 세상이 너무 좋아 살다 보니까 천국 안 간다니까요. 천국 안 가요. 그 사람, 제가 이번에 요즘에 이제 매주 가는 가정이 있는데, 그 제가 복음 전해서 그분 예수 영접했어요. 매주 가서 제가 천국 복음 전하고 있어요. 천국 가야 되니까. 이 세상에 살다 보면요, 천국 안 가요. 우리가 그게 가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뜻을 믿고 하나님을 전해서 가게 해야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신 이유입니다. 사람이 사는 데 세 가지 동기가 있다고 하죠. 첫째는 본능적 동기입니다. 먹고 사는 거죠. 더 잘 먹고 더 잘 사는 거예요. 두 번째, 이성적 동기예요. 뭔가 내 삶의 목표를 세워요. 아, 나 이런 목표를 세워서 내 이름을 떨칠 거야. 이성적 동기예요. 세 번째 동기는 뭐냐? 영적 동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영적 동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적 동기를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영적 빈곤의 시대, 이 시대를 붙잡아 주시려고, 일깨우시려고 나를 우리 가정과 세상에 세우셨어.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 때 우리는 바빌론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어요. 여러분, 8절 한번 볼까요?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환관장이 다니엘이 처음 이 바빌론 오자마자 처음 한 일이 뭐냐? 이름을 바꾸는 거예요. 그들 이름을 바꿨어요. 원래 다니엘이라는 이름은 뭐냐 하면 하나님은 나의 재판장이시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름을 바벨론식으로 바꿨어요. 벨드사살. 벨은 바벨론이 섬기는 최고의 신이 벨신이에요. 그래서 벨드사살은 뭐냐? 벨신이여 생명을 보호하소서. 이게 바로 벨드사살이에요. 이름을 바꿨어요. 이름은 뭐예요? 정체성이잖아요. 정체성을 흔들어 놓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를 모르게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게 처음 한 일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제일 위험한 게 뭡니까? 내가 누군지 잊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보내셨는데 이걸 잊어먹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니엘이지 우리는 벨드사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재판장으로 믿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정체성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세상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뜻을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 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라. 아멘. 자, 바빌론 왕이 다니엘과 친구 데리고 와가지고요, 3년 동안 뭐 했습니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 그러니까 왕이 먹는 거하고 똑같은 걸 먹게 했어요. 엄청난 자랑거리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트럼프 대통령이 가는 저녁 식사지 코스 가서 그 식당 가가지고 내 코스 요리 먹었습니다. 자랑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여러분 못 먹어봤잖아요. 뭐 63빌딩 가서 뷔페만 먹어도 자랑하는데, 아, 트럼프 대통령이 먹었는데 가서 내가 코스를 먹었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어요? 저 중국 시진핑 주석이 아침마다 차를 마셔요. 제가 그 티를 아침마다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티를 안 내겠습니까? 아, 내가 그 아침마다 말이야 시진핑 내가 먹는다고. 엄청난 자랑거리고 엄청난 영광거리죠. 바벨론은 그 당시에 최고의 나라였어요. 느부갓네살은 최고의 왕이었어요. 그 왕이 먹는 것과 똑같은 거를 먹게 했어요. 자랑이죠. 영광이죠. 그렇게 3년만 딱 먹이면은요, 어느 나라에서 왔던데 그 사람 다 누구 사람이 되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느부갓네살의 인재 활용 정책이에요. 각 나라에서 똑똑한 사람 뽑아와가지고 자기가 먹는 거 똑같이 먹이면서 최고의 대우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3년만 하면은 어디서 왔든지 간에 전부가 다 느부갓네살의 사람이 되고 느부갓네살의 신하가 되는 거죠. 느부갓네살 그 자신이 있었어요. 그렇게 했으니까. 그런데 다니엘은 다른 거예요. 우리 8절 말씀 볼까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보세요. 이게 참 재밌잖아. 이 왕이 준 그거 진짜 엄청난 그거 영광과 자랑거리인데 그거를 뭐로 여겼어요? 영광과 자랑으로 여기지 않았어요. 자기를 더럽히는 부정한 것으로 여겼어요. 왜 그러냐? 그 당시에 음식, 그런 이 좋은 음식들은 다 그 신에게 바쳐요. 신에게 바친 음식 중에 최상의 음식을 왕과 귀족들에게 줬거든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지금 먹는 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으면 내가 부정해지는 거예요. 다니엘이 보면 뜻을 정했다고, 저 뜻은 다니엘의 뜻이라기보다 뭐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다니엘은 자기의 뜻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남들은 자랑할 만하고 남들은 영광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부정하다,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 바빌론에서 믿음으로 살려면은 세상의 즐거움, 세상의 영광, 세상의 유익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뜻으로 붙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 못 가게 <laughs> 핍박하잖아요. 교회 더 가고 싶어요. 네, 교회 더 가고. 제가 해봤잖아요. 교회 못 가게 막 뭐라 그러잖아요. 더 가고 싶어, 더 가게 돼요. 그런데 핍박 안 하고요. 야, 오늘은 저 교회 가는 날인데 에버랜드 가자. 마음 흔들립니다. 오늘은 저 교회 가지 말고 야, 우리 가족 여행 가자. 막 흔들립니다. 여러분, 핍박보다 유혹이 더 무서운 겁니다. 우리가 이 영적 바벨론에서 믿음으로 살려면 그런 유혹들, 그런 세상의 영광과 세상의 유익들, 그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하나님은 그런 다니엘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푸셨어요. 9절입니다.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다니엘이 이제 음식 안 먹겠다 그랬잖아요. 당시에 왕이 주는 음식을 거절하는 거는 그냥 죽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은 왕이 준 음식을 안 먹고 살 생각을 한 게 아니에요. 음식을 먹느니 죽을 생각을 한 거예요. 뭐 죽는 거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환관장을 통해 은혜와 긍휼을 베푸셨어요. 자, 앞으로 10일 동안에 왕이 준 거 말고 다른 거 먹고 건강 상태가 어떤지 한번 체크해보자. 이게 환관장이 다니엘의 부탁을 들어줍니다. 사실 왕의 음식을 안 먹이는 거는 환관장한테도 목을 건 일이에요. 죽을 일이거든요. 근데 왜 환관장이 그렇게 했을까요? 그거 참 이해가 안 돼요. 그것도 환관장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믿지도 환관장이 자기 목을 걸고 그 다니엘의 제안을 받아들였을까? 진짜 지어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돼요. 이게 다니엘서예요. 다니엘서가 네 번 얘기하잖아요. 다니엘서는 사람이 하기 어려운 일을 하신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신 하나님이 뭡니까? 다니엘서의 하나님이잖아요. 풀무불에서, 사자굴에서 건지시잖아요. 하나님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시는 겁니다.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의 뜻을 다니엘처럼 이 영적 바벨론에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거야 뜻을 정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환관장 같은 사람을 통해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고 어떤 일들을 통해서 은혜와 긍휼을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강영우 박사 많이 들어봤죠? 그 시각장애인이잖아요. 이분이 중학교 2학년 때 축구하다 공에 맞아가지고 시력을 잃었습니다. 하나님께 믿음이 좋았어요. 살려달라고 2년을 기도한 하나님이 안 살려줬어요. 참 눈을 안 뜨게 해준 거예요. 뜨게 기도했는데 낭망할 만한데 참 믿음이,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 강영호 박사, 내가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어주시고 눈 못 뜨게 하신 거 뜻이 있겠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뜻을 믿었어요. 대신에 그 상황에서 나름대로 열심히 살라고 치열하게 기도하며 살았어요. 그가 백악관 국가장애인 정책 차관보, 우리로 말하면 그게 장군으로 말하면은 별 4개 포스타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오르게 하셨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믿는 사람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영적 바벨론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세상의 영광과 유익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을 주셔서 우리를 하여금 이 사명을 능히 감당히 할 줄로 믿습니다.